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뭐 이걸 찍고 있었다고?
장구헌터 구독 3,000년, 3,000년?
3,000년?
다시 커트 커트.
네,
왼쪽. 무대에서
자다 일어났어요.
으로 오면은
장구헌터 구독 3,000명 감사합니다.
뭐라고?
눈이 점점 더 짝짝이거든요.
원래 이렇게 짝짝이었어요.
어디 같은 학교예요? 국중.
한 살 차이. 맞아 맞아요. 노란 방 차이.
선진이랑 엄청 친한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엊그저께 제주도에 놀러 갔을 때도
말라가지고 아주.
네, 다음은 저희 이상팀의 무쌍을 담당하는 장구의 이현철 씨.
눈 어디 갔어요?
그리고 이상의 청순함을 담당하고 계신 태평소의 손재한 씨.
예뻐 예뻐. 하얘 하얘. 진짜 열심히.
중에서 징을 제일 잘 치는 진미림 씨.
귀여워.
마지막으로 유발자 베이스의 권우경 씨.
다 예뻐요. 오늘도 뭔가 할 것 같아요. 자꾸 늘어.
유튜브 촬영하고. 네, 좋겠어요. 아, 오늘 쉴 틈이 없네.
괜찮았어요?
예.
그러니까 남의 무대에서 춤을 그렇게 추시니.
그러니까.
<laughs> 닭갈비 선생, 닭갈비 작가님.
우리 매니저 우리 작가님.
얼굴이 닭갈비.
저희 닭갈비는요?
얼굴이 닭갈비.
저희 닭갈비는요?
드시면 어떡해?
저희 닭갈비는요?
얼굴이 빨개지네. 혹시 추워서, 아 추워서.
저희 닭갈비.
닭갈비가 너무 매워.
아.
매워, 매워. 진짜 힘들었어.
누가?
아유.
네 친구.
왠지 지금 가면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거 뭐 오일을 얼굴에다 뿌리는 기분이다.
반짝반짝. 아, 나오고 있어요?
나오는 거.
켜놓은 거예요 지금?
어, 방금 켰어.
초점 나간다 이렇게 하니까.
장난꾸러기.
넷, 응.
응, 딱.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마음 높게, 마음 높게. 그 각도 잡아보자. 각도. 마지막에 왔을 때.
여기?
더 앞에.
아, 내가 좀 더 앞에?
어,
이렇게?
아, 이렇게?
우리는 여기 선.
네.
이래야 딱 꽉 차. 오케이.
응.
여기 고. 아, 다시 하자. 나 발 틀렸다. 발 틀렸다. 시작. 다시 다시. 고. 오케이. 시작. 시작. 날아든다 강성현. 아이씨.
대박인데? 싹 다 불태워라!
신예주.
됐다 하러 가면 돼, 오빠.
미리미.
알씨고. 알씨고. 누구죠? 여러 번.
맞췄다.
라이브 할 수 있겠어요?
성현아.
뭐야? 이거 따라하더라고요.
아, 진짜?
진짜? 보고 있었죠, 다.
누가 따라해?
사람들이.
아, 진짜? 생각보다 많이 따라해.
이때부터 노래가 흔들리기 시작하죠.
많이 움직이니까.
아, 이때 되게 멋있다. 응.
막 틀렸네?
이게 안 맞더라고요, 서로.
먼저 가고 있어.
맞추려고 하는 것 같은데 계속 안 맞아. 그냥 놀고 있어, 둘이. 아, 노는 것 같아, 그냥.
너무 돌았네?
우리 살짝 이렇게 하고 있어도 될까?
아, 두 번인데 왜 한 번만 있을까?
아이고, 힘들어라.
아이고, 아이고.
알았어, 알았어. 진짜 하지 마. 아, 진짜 하지 마.
아, 나 새야 너무 귀여워.
나 어떻게 저거 빼면 안 돼요?
아, 너무 귀여워. 안 돼, 안 돼. 너무 귀여워.
알았어.
네가 없으면 미완성이야, 미완성.
진짜 하지 마. 아, 진짜. 아, 제발. 아, 선배. 아, 진짜 왜 그러냐.
장구 한번 잡아주고.
오, 새야 많이 늘었다.
하다 보면 나중에 이제 앵콜 할 때쯤 되면 이제 날아다니까.
막 이렇게 하고.
눈 놓고 이렇게 가는 거 아니야?
그리고 이제 피리포 가서 자랑할 거야. 봤지?
여기다 뭐라고 하는지 한번 들어봅시다.
새로 연마했어요.
알 수 없는 당신의 자존심만 사랑하게 되고
사랑하게
사랑하게 되고.
사랑하게 돼.
사랑하게 되고.
그래서 더 높게 잡았어요.
그거 점점 올라가.
성현 왜 늦게 했어? 성현 왜 늦게
늦게 했네, 완전히.
어휴, 잠깐만 한 번만 보자.
알 수 없는 당신의 자존심만 사랑하게 되고
괜찮아.
사랑하게 되고.
사랑하게
난리 났다.
어떻게?
다시 맞았어.
내가 가사를 저기 하고 있었나? 아, 어쩐지 내가 뭐가 밀린다 싶었다.
구독자 30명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뭐 이걸 찍고 있었다고?
그 이상 이상이었습니다. 큰 박수.